교과서에 충실한 교과토의 여디디야의 교충 교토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이 기 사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연구하겠습니다. 여러분 교과서를 준비해 주시면 좋겠고요. 성경 연구 범위입니다. 계시록 십사 장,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이 절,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경책 본문을 꼭 펴서 읽고 답을 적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기억절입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기억절 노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연구를 진행하겠습니다.
이기 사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
사월 십육일 일요일입니다. 제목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교과서 질문을 볼까요? 요한계시록 십사 장 칠 절에 기록된 사도 요한의 절박한 종말적인 호소를 읽어보라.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 시편 팔십구 편 칠 절, 잠언 이 장 오 절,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일 절을 참고해서 꼭 읽어보시고 비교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우리에게 어떤 구체적인 교훈을 주는가?
답이 뭘까요? 네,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으므로 하나님을 경외하여 올바른 경배를 하라고 말하고 있고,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며 경외하고 그의 말씀에 순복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옆에 있는 적용 질문 볼까요? 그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어떻게 경외하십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왜 좋은 것인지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긍정적으로 설명하겠습니까? 여러분의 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그분의 말씀을 따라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생활은 영생의 소망을 이루게 되고 전능하신 분의 은총, 은총 속에 살게 됩니다. 여러분, 두려워한다라는 말을 한자로는 경외한다라고 말합니다. 공경할 경자와 두려워할 외자인데요. 이 말씀은 공포심을 가지라는 뜻이 전혀 아닙니다. 이것은 공경하는 마음이 가득하면 그 공경하는 분 앞에서 가지게 되는 몸가짐에 관한 말이죠. 옛날 왕 앞에 서면 몸가짐을 조심하게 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자기가 존경한 사람 앞에 있을 때는 최대한으로 몸가짐을 단정하게 하고 공경하는 태도를 나타냅니다. 이것을 경외라고 하며 두려워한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도, 사람에게도 이렇게 하는 하물며 창조주 하나님께 어떤 마음가짐과 태도를 지녀야 하겠습니까? 그것이 자연스럽게 경배하는 모습이 되는 겁니다. 존경하는 태도를 드러내게 되죠. 우리가 하나님의, 성경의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만나는지 그것과 비례하여 경외하는 태도를 나타낼 것입니다. 첫째 천사의 기별은 이러한 경외하는 삶이 핵심이, 삶의 핵심이 창조주로서 그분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재림교회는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을 올바르게 경외하는 것이 제칠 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임을 깨닫고 있는 교회이죠. 우리가 먼저 경외하고 진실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일요일 예능신의 권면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자가 큰 사람임.
많은 사람에게 교육이란 서적으로부터 얻는 지식을 의미한다. 그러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하나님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지극히 작은 어린아이를 하나님께서는 가장 재능 있고 학식이 많지만 개인적 구원의 문제를 등한히 아는 사람보다 더 크게 보신다. 마음과 생애를 하나님께 성별하여 바치는 청년들은 자신들을 모든 지혜와 탁월함의 원천에 연결시키고 있는 것이다. 청년에게 보내는 기별 백구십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제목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기. 교과 질문해 보시면 신명기 육 장 이 절을 읽어보라. 시편 백십구 편 칠십삼 절 칠십사 절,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들은 하나님을 경외한 결과가 무엇이라고 알려주는가? 다 읽어보시면 공통적인 게 나옵니다. 그게 뭘까요? 네, 하나님을 경외한 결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생활하는 것, 즉 순종하는 것입니다. 옆에 있는 묵상 질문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묵상해 보십시오. 이 구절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의 의미를 이해하는데 어떤 도움을 제공합니까? 정답은 뭘까요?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을 경외하라는 말씀이 바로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경외심을 갖다, 존경한다. 이것의 첫 자세는 그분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이죠. 우리도 어떤 존경하는 분이 앞에서 말씀하시면 그 존경하는 마음과 자세로 귀를 기울여 그분의 말씀을 잘 듣죠. 그 다음에 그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겨요. 그 다음에는요, 말하지 않아도 당연히 존경하는 사람의 말처럼 삶을 살게 됩니다. 말씀이 생활의 지침이 된다면 우리는 그 말씀대로 생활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순종이라고 하는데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고 그 말씀이 생활의 길인 것을 깨달았기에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아가서 그 말씀 자체가 생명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말씀이 생명으로 사라지는 경험에 이르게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경외는 바로 이러한 경지에 이른 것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자발적으로 순종합니다.
아니, 순종하게 됩니다. 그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의 속에서 생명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말씀이 생활되는 것은 당연하고요. 자연스럽고 쉬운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명, 명령이 곧 말씀이 영생이라고 하신 겁니다. 예수님 안에서 영생을 얻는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이 삶이 되고 그것이 곧 삶의 길이 됩니다. 이 길을 걷지 않으면 생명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월요일 예르신의 권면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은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임. 인류는 첫째 천사를 통하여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고 주님을 천지의 창조주로 경배하라는 명령을 받았다. 사람이 이 일을 하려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한다. 현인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라고 말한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어떤 예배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각 시대 대쟁투 사백삼십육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월 십팔일 화요일입니다. 제목은 하나님 중심의 생활. 교과서 질문해 보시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이 절, 그리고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읽어보라. 이 구절들은 하나님을 우리 삶의 진정한 중심으로 삼는 것에 대해 무엇을 말하는가? 정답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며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그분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옆에 있는 적용 질문 볼게요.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에서 바울이 우리에게 말하는 모든 것에 관한 것을 실행하는 법을 어떻게 배우고 실천할 수 있을까요? 읽어보시고 답을 적어보십시오. 네, 생활에 드러나는 모든 면에서 하나님을 첫째로 생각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려고 우리는 굴복해야 합니다. 바울은 자기 삶은 예수님이 자기 안에서 사시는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내가 죽었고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바울의 삶은 예수님의 삶과 같다는 뜻이겠죠? 바울은 빌립보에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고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바울 자신은 예수님의 마음을 가졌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바울은 예수께서 자기 안에 사신다고 했고 예수님의 마음을 가졌다고 했으니까 바울의 삶은 예수님의 삶처럼 나타나게 된 것이죠. 사람의 마음의 생각대로 그 사람 됨됨이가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생명의 근원이 마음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예수님께 복종시키라고 권합니다. 진정으로 거듭나면 생각이 영의 생각이 됩니다. 사람이 출생하면 가족들과 함께 집에서 생활합니다. 가정이 생활의 근거이죠. 사람이 중생하면 그는 위에서 다시 태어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거듭난다는 말은 위에서 태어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늘나라가 그리스도의 본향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시온에 등록하시고 생명책의 이름을 적어주십니다. 하늘 가족의 조언을 듣게 되고 하늘 가족의 삶을 살게 됩니다. 자연히 하늘 가족의 가장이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이 땅에서도 그 말씀을 생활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중심의 삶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모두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요일 예느신의 권면입니다. 죄인이 마땅히 취해야 할 경건하고 두려워하는 태도. 기도하는 시간과 장소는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하여 계심으로 거룩하다. 또한 태도가 경건하면 경외심이 더욱 깊어진다. 시편 기자는 여호와를 가리켜 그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라고 하였고, 천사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 그 얼굴을 가린다. 그런즉 타락하고 죄 많은 우리 인간이 여호와의 이름을 말할 때 얼마나 경건하고 두려워하는 태도를 취하여야 하겠는가. 청년에게 보내는 기별 이백오십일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제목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교과서 지문을 볼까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읽어보라. 이 구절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이해하는데 어떤 도움을 주는가? 한번 다 읽어보시고 답을 적어보세요. 내 몸을 정결하게 관리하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해야 한다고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밑에 있는 그 다음 질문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읽어보라. 사도 바울은 우리 인생의 선, 선택 전체에 관해서 어떤 호소를 하는가? 답이 뭘까요? 간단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고 말합니다. 옆에 있는 묵상 질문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심판의 때에 이루어진다는 것은 놀랍습니다. 우리가 심판 때에서 어떻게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의 삶은, 아니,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네, 간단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생활하는 것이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 밑에 있는 적용 질문 가져볼까요? 자신의 몸, 존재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참으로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일까요? 네, 몸을 건강하게 관리하고 성경과 증언의 말씀대로 식생활하며 정결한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죠. 심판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연결되, 연결되어 기록된 것은 참으로 의미심장한 계시록의 기록입니다. 심판은 산 자와 죽은 자를 갈라놓는 것이 중심 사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으로 자기가 어떤 분이신지를 알리십니다. 시편 구 장, 시편 구 편 십육 절에 보면 바른 성경 번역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그 행하시는 심판으로 자신을 알리시며 악인은 스스로 행한 일에 걸려든다. 그러므로 심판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드러내는 것일 수밖에 없어요. 심판하심으로 루시퍼의 거짓이 우주에 온전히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주적인 찬양이 온전하게 돼요. 그리고 심판과 하나님의 영광이 연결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한다고 기록하였습니다. 살아있는 사람에 대한 것과 죽은 사람에 관한 것을 심판한다는 사실을 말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또 심판에서 생명 있는 자와 생명 없는 자를 구분하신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설명의 배경은 바로 민수기 십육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인데요. 읽어드릴게요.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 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섰을 때 염병이 그치니라. 이 장면은 심판의 장면입니다. 속죄 받은 사람은 산 자가 되고 속죄받지 못한 사람은 죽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확실히 구분되었을 때 염병이 그쳤어요. 생명 있는 자는 생명이신 삼위일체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생명의 땅에서 살 것이고요. 생명 없는 자는 죽은 자의 땅에서 가서 완전히 흙으로 돌아갈 뿐입니다. 우주에 하나님의 영광만이 충만할 것이고 성도들은 그 영광을 입고 영원히 살 것입니다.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으로 그 영원한 나라에 반드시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수요일 예느신의 권면입니다. 하나님을 첫째로 삼는 아버지와 어머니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임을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아버지와 어머니들은 질서가 잘 잡히고 잘 훈련된 가정, 하나님을 반역하는 대신에 그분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가정을 세상에 보여주므로 천사들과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그리스도는 그들의 가정에서 낯선 사람이 아니고 그분의 이름은 존경과 영광을 받는 가정의 이름이 된다. 천사들은 하나님이 가장 높은 위치에 계신 가정을 기뻐한다. 교회 증언 오 권 사백이십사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요한계시록의 이기는 자들. 교과서 질문 볼까요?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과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읽어보라. 이겨내는 것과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에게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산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읽어보시고 한번 답을 적어보시면 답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이기는 것은 예수께서 이기신, 이기신 그 승리 안에 있으므로 이긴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스스로 이길 수 없습니다. 결코 이길 수 없죠. 옆에 있는 적용 질문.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염, 염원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습니까? 요한계시록의 이긴 자가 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실질적인 조치는 무엇일까요?
정답이 뭡니까? 네, 이긴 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기록해 주신 말씀을 따라 생활하는 것이죠. 계시록 이 장 삼 장에는 일곱 교회가 나옵니다. 교회마다 이기는 자가 있고 이기는 자에게는 무엇인가 상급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신자들은 스스로 이기기 위해서 대단히 노력합니다. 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힘쓰고 애써야 합니다. 근데 문제는 그렇게 해도 스스로는 이길 수 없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고. 이 말씀 따라 막 피 흘리기까지 투쟁하여 승리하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승리했을 때도 문제가 생기고요. 패배해도 문제가 생깁니다. 왜요? 내 힘으로 승리해서 이기면 야, 내가 이겼다! 라는 마음이 생겨서 교만해지고, 내 힘으로 해서 안 되면 역시 나는 안 돼 하고는 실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피 흘리기까지 싸우신 분은 예수님이셔요. 그분은 죄를 이겼죠. 유일하게. 사망의 권세 잡은 자 마귀를 없이 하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선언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리스도인이 이긴 자가 되는 것은 예수께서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와 싸울 때 죄를 보지 않아야 합니다. 눈을 예수께 돌려 그분의 이기심을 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의 승리가 그 순간에도 우리의 승리가 되는 것이죠. 일곱 교회마다 이기는 자는 다 예수님의 이기심으로 그 이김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꼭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 이기셔서 하늘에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요일 예누신의 권면입니다. 믿는 자에겐 모든 것이 가능함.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니라. 믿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나 기도하고 그것을 받은 줄로 믿으면 우리는 받게 될 것이다. 이 믿음은 칠흑 같은 구름을 뚫고 의기소침하여 실의에 빠진 영혼에게 빛과 소망을 준다. 당혹감과 근심스러운 두려움, 악한 생각 등은 이러한 믿음과 신뢰가 없기 때문에 생긴다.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그들이 온전히 신뢰할 때에 그 백성들을 위하여 큰 일을 하실 것이다. 교회 증언 이 권 백사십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제사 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눴는데요. 여러분 연구 범위 성경 본문을 꼭 읽어주시고 기억절도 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교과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하나님을 경외하며 승리하는 삶을 삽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복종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 중심을 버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삽시다. 날마다 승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그래서 이기는 자가 되어서 하늘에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다음 주에는 심판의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연구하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건강하시고요. 우리 기도하고 오늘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의 아버지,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으로 제 마음을 채운 것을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잘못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을 존경하고 따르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면서도 순종하지 못하는 제 삶을 겸손하게 고백합니다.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죄에서 건져내신 것처럼 이 불순종의 연약함에서 건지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 수 있도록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서 우리의 마음을 바르게 살펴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보게 해주셔서 선과 악의 대결에서 우리의 마음에, 내 마음에 주인처럼 자리 잡은 자아가, 이기심이 이제는 씻겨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심판의 때가 가깝다는 말씀 들으면서도 깨어있지, 깨어있지 못하는 모습을 종종 발견합니다. 주님의 심판의 그날에 주님 앞에 내 삶의 모든 것을 내어놓을 때 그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품성과 삶이 드러낼 수 있도록, 드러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노력하고 애써보지만 승리하신 주님과 달리 저는 자주 패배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굳게 믿고 의지하도록 도와주시고 저의 어떤 모습 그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승리할 수 있도록 온전한 믿음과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